예, 안녕하셨습니까? 예, 오늘도 미술기법론 연필 잡는 법에 대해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 연필 잡는 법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첫 시간 네 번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약 4만 년 전에 그렸다고 보는 이 손 프린트죠. 그러니까 스텐실이죠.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스페인에서부터 남미까지 퍼져 있는 건데 최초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뭔가를 나타냈습니다. 자, 이것은 예술일까요? 아닐까요? 저는 여기까지는 예술로 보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예술로 보고 싶은 분도 계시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예술이란 뭐냐? 기술이 포함되어 있어야 그것이 예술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도 기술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것은 불어서 나타낸 거기 때문에 손을 대고 불어서 나타낸 건데, 부는 작용은 몸통 근육을 가지고 합니다. 몸통에 있는 흉곽에 있는 호흡근으로 하게 되는데, 손과 팔을 움직여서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좀 각박하지만 여기까지는 예술이 아닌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뒤에 보면 선을 그어놨죠? 뭘 나타냈나요? 이게 틀림없이 뿔이고 들소의 등허리 윤곽이군요. 이렇게 이런 것은 흉곽으로 그릴 수 없죠. 손, 팔을 움직여서만 그 동작으로 그릴 수 있는 선이죠. 여기서부터는 인간의 의지가 강하게 구현된 그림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예술이다. 그래서 선을 그어서 나타냄으로부터 예술성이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것이 지금까지 계속되어 오고 있는 거고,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 예술의 가장 본질적인 건 선으로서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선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다 깊은 관심을 갖기를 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또 한 번 강조하겠습니다. 연필 잡는 법을 알아야 되는 이유, 예술적 선을 긋기 위해서죠. 자연 상태, 이건 예술이 아닙니다. 이건 신이 만든 거죠. 여기에 인간의 의지와 의식과 가치가 플러스돼서 예술이라는 것이 되는 거죠. 맨 얼굴에다 화장을 하면 되는 거죠. 이게 인공입니다. 그러면 자연에 없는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 뇌에도 자기의 그냥 자연스러운 얼굴을 처리하는 뇌 부위와 화장한 자기 얼굴을 처리하는 뇌 부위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다르게 처리합니다. 사회적인 얼굴이 되는 거죠. 맨 얼굴에 우리가 표정을 짓는 것도 뭔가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좀 예의를 차려야 되겠다든가, 좀 더 잘 보여야 되겠다든가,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해서 자기 얼굴에 표정이 더 씌워지면 그것이 사회적 얼굴, 곧 문화적 얼굴이 되는 거죠. 맨몸으로 살아도 됩니다. 근데 여기에 옷을 입음으로써 생존 가능성을 보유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것이 사회적 신체가 되는 거죠. 맨 동작에 동작을 가누음으로써 예의가 되죠. 맨 음성에 목소리를 다듬음으로써 집에서 가족들하고 말할 때와 전화 받을 때 어조가 달라지죠. 이것이 뭔가요? 가식이 아니고 그것이 바로 예의이고, 그것이 사회성 언어이고 문화적 언어가 되는 거죠. 맨 언어에다가 멜로디와 박자, 리듬 이런 인공적인 요소가 붙음으로써 성악예술이라는 예술이 되죠. 미술도 말하자면 동작을 가누었을 때 신이 만들지 않은 인간이 만든 예술, 이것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서양에서는 동굴 벽화가 일찍부터 3만 년 전 이렇게 나와서 화가인 저로서 매우 부러웠습니다. 아, 스페인 사람들은 저 3만 년 전에, 4만 년 전에 벌써 그림을 저렇게 멋지게 잘 그렸는데 우리 동양인은 뭔가, 우리 조상님들은 뭔가, 이런 부러움을 갖고 있을 때 4만 년 전에 유럽보다 6천 년이나 앞서서 동굴 벽화가 순다 열도의 슬라웨시 섬 마카사르 동굴에서 발견이 됐죠. 상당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그림은 서양 동굴 벽화하고 동물을 그렸다, 동굴에 그렸다, 색깔로 그렸다, 선을 그었다 다 같지만 그러나 본질적으로 다른 점이 있습니다. 슬라웨시 섬에 있는 동굴 벽화는 이렇게 짧은 선으로 그렸습니다. 이렇게 짧은 선으로. 이 짧은 선은 그 슬라웨시 섬 부근에 살던 사람들, 순다 열도에 살던 사람들이 올라와서 동북아시아에 와서 우리들의 조상이 됐거든요. 우리들의 조상의 그림에도 똑같이 이렇게 짧은 선으로 그리는 그림이 이어져 있습니다.
긴 선으로 그린 그림이 동양에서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봅니다. 왜냐하면 긴 선을 그리는 동작, 그것을 관장하는 뇌와 또 근육 이런 것들이 짧은 선 긋는 것과 짧은 선을 처리하는 뇌가 결국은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저는 본질적으로 다른 거라 이렇게 봅니다. 자, 이 그림과 이 그림은 동물을 그렸다는 점에서, 벽에다 그렸다는 점에서 같다고 볼 수 있지만, 그러나 본질적으로 다른 점 한 가지가 있는 겁니다. 긴 선으로 큰 근육을 써서 그렸다는 점, 짧은 선으로 작은 근육을 써서 그렸다는 점, 뇌에서는 관장하는 부분이 다르다는 점, 또 팔에서도 사용하는 근육이 다르다는 점, 이 점이 중요한 점입니다. 더욱이 유럽의 그림, 서양 그림은 이 전통을 계속 이어왔고 동양 그림은 이 전통을 계속 이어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형질적인 어떤 요소가 물려져 있는 겁니다. 잘 그렸죠? 그런데 이 그림을 또 자세히 보면 원근법, 동물에 있어서는 이런 걸 이제 단축법이라고 합니다. 가깝고 먼 곳이 표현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 동양에서는 원근을 표현한 그림이 자발적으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미 유럽에서는 3만 년 이전에 나왔습니다. 그 점도 본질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좋고 나쁘다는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네, 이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점이 뭔가를 알아야 된다. 자, 이것도 선으로 그렸고 우리 동양도 선으로 그렸는데 그 선의 차이가 다르다는 걸 알고 왜 그런 차이가 왔는지 이런 것을 알고 있어야 우리가 동양의 것을 어떻게 계승하고 발전시킬 건지, 서양의 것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건지 여기에 대한 현명하고 바른 해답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라스코 동굴 벽화의 이런 색칠도 큰 근육으로 한 겁니다. 서양의 그런 방법이죠. 그리고 단축법, 원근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동양에서는 자발적으로 <laughs> 1700년, 1800년, 1900년 서양 미술을 수입하기 전까지 자발적으로 원근법으로 그린 일이 없습니다. 단축법으로 그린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유럽에서는 이미 3만 년 이전에 자연주의적인 선묘, 시각적 사실, 1사자 사실이 아니고 101사자 사실이죠. 시각적으로 방불하게, 담게 그리는 이런 그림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동양 그림은 처음부터 개념성이 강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계속 1910년까지 지켜져 오는 겁니다. 아, 나는 아마추어 화가인데 이거 취미로 그림 그리는데 무슨 그렇게 선묘를 원칙적으로 지키고 복잡하게 따져가면서 그려야 되느냐? 나 그냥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릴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이 프로들이 하는 경지를 지향해 가는 편이 좋습니다. 프로들이 하는 걸 따라 하면은 어렵죠. 아마추어식으로 하면 좀 쉽습니다. 그러나 이왕 하는 거 프로의 경지를 지향해 가서 물론 미달하죠. 프로에 이길 수 없죠. 그러나 미달하더라도 이렇게 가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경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경험은 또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프로의 경지라는 건 뭐냐면 인류의 경험과 역사를 거치면서 다듬어지고 걸러지고 그래서 축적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 남은 겁니다. 귀중한 겁니다. 없어진 거 많습니다. 그런데 최종에 남겨진 것을 우리가 보는 거고 그것을 바로 프로들을 통해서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배울 거 프로의 경지를 지향하고 가는 편이 당연히 좋습니다. 더구나 우리는 장수시대를 맞았습니다. 오래 살아요. 오래 사니까 원대한 목표를 길게 잡고 먼 길을 먼 길을 택해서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다소 처음에 힘들게 생각될지라도 전문가적 경지를 향해서 프로들이 지향해 간 길을 향해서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선묘에 대해서 4시간이나 할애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이 동양에서는 서양과 다른 선을 그었습니다. 그래서 동양의 선묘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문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